우리나라 3대 누각 중의 하나인 밀양 영남루의 훼손 상태가 심각합니다. 보물로 지정된 중요한 문화재이지만 관리는 부실하기 짝이 없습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누각으로 오르는 중앙계단 난간이 심하게 썩어 흔들립니다. 난간 아래쪽은 아예 철사줄로 묶여 있습니다. 마룻바닥은 뒤틀려 틈이 벌어졌고 천장 구조물도 곳곳이 파손돼 있습니다. 밀양시는 이런 사실을 이미 지난 2013년 안전진단에서 확인했지만 예산 확보의 어려움을 이유로 지금껏 방치해왔습니다.
안전상의 문제가 있어서 그리고 훼손이 더 심할 수도 계속 진행되니까 일단 보수를 그렇게 해놨습니다.
진주 촉석루, 평양 부벽루와 함께 우리나라 3대 누각으로 꼽히는 밀양 영남루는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누정 건축물로 보물 제147호로 지정된 중요 문화재입니다. 하지만 재건한 지 170여 년이 지나면서 훼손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경남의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저희들이 견학도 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파손되고 훼손된 걸 보고 아쉬움도 느끼고.
올해 3억 원의 예산을 확보한 밀양시는 훼손된 난간과 마루를 오는 10월까지 보수하고 정밀 안전진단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계속되는 땜질식 처방으로는 영남루의 원형을 제대로 보존할 수 없다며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구조 안전이나 보존을 위한 그런 수리도 중요하지만 이와 아울러서 영남루 일각을 복원하고 정비하는 그런 측면에 우리가 더 많은.
영남 최고의 누각으로 한때 국보로 지정되기도 했던 영남루에 대한 관리 대책이 절실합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